자, 일단 포획을 해본 적이 없기 때문에 포획하러 갑니다. 포획하러. 몬스터를 약하게 만들고 덫에 걸리게 하고 마취를 써서 몬스터를 생포하는 퀘스트. 덫과 마취를 꼭 챙겨가십시오. 다리를 끌기 시작하면은 공격을 멈추고 덫을 준비하면은 배를 터트려 주시면 됩니다.
モンスターが十分弱ってきましたね。
이렇게 덫을 사용해서 구속하죠.
罠を使用して拘束しま しょう。
자, 덫을 사용해줍니다. 심심하니까 자, 좀 때려줍니다.
今です。
어, 뭐야? 왜 죽어?
十分に麻酔が回るまで捕獲用麻酔玉をぶつけてください。
왜? 벌써?
クエストを失敗してしまい ましたね。
죽었어? 죽은 거야?
でも諦めなければ必ずクリアできます。
<gasps> 아니, 갑자기 죽는 거 아니야 또? 에이, 다리 절고 있잖아. 마비도 설치해. 큰일 났다. 아, 됐다. 됐지? 된 거지? 된 거야 이거. 야, 너 왜 고개를 숙여? 왜 고개 숙이고 있어? 아니, 왜? 왜? 뭐가 문제인데? 이렇게 하는 거잖아. <laughs> 이게 뭐라고 3세판을 해. 아니, 잘 때가 아니야, 아저씨. 아, 또 바로 죽을까봐 무서워. 죽지 않겠지? 이 정도로? 아, 왜 죽어? 아니, 다리를, 이걸 왜 깨워? 아니, 안 깨우면 오해요. 아이씨, 됐다, 다 잡았다. 흑! 짜짜짜짜 파게티! 무기로 조라 마그다로스의 체력 줄이기. 그러니까 체력 줄이면 되는 거 아니야. 이거는, 이거 어떻게 그렇지. 자, 밀어줍니다. 자, 끝까지 밀면은 얼추 돼요.
拘束が解けました。
에이, 쏴 일단.
体力減少不十分です。
흑!
捕獲不可。
자, 머리 정확하게 조준하고. <laughs> 아, 근데 각도 정확했는데. 저는 이제 상대방의 무빙을 예측을 해서 이렇게 조준을 해놓은 건데 이놈이 무빙을 하다 말았어. S moving. 그러니까 스탑 무빙을 한 거여가지고. 자, 이렇게 여기를 이렇게 오셔가지고 이거를 눌러주시면은 아, 짜라짜짜짜 파게리 짜. 아, 진짜 다 잡아버렸다. 아, 이게 양심이 너무 찔린다. 우와!
体力。